안녕하세요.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 창펑자오가 씨에프티씨에 기소를 당했다는 소식과 함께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그림이 나왔는데, 바이낸스 기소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바이낸스 기소로 인해서 앞으로 어떤 일들과 변화가 있을 수 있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에스이씨는 저스틴 선을 고소해서 후오비 라이센스 승인에 제동을 걸었죠. CFTC, 미국 선물거래위원회는 창펑자오를 잡기 위해서 바이낸스를 기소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창펑자오의 의견이 있었는데, 핵심은 우리는 서로 할 만큼 했다 입니다. 법률적 선제 대처를 위해서 칠백오십 명의 인원, 자금 동결, 압수를 위한 금액, 협조를 통한 원만한 관계를 유지해왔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이런 대응은 CFTC 위원장과 바이낸스 레벨의 대화일 뿐, 이렇게 기관의 수장보다 높은 곳에서 내려오는 오더는 소송 사유와 같은 메시지는 중요하지 않죠. 최근 유행하는 드라마 카지노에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이건 씨에프티씨와 바이낸스가 해결해야 하는 문제가 아닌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는 거죠. 씨에프티씨는 그냥 메신저 역할만 하고 있을 뿐인 거예요. 지금 화면과 같은 상황인 겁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샘 뱅크먼 프리드의 방식이 제일 무난할 수 있습니다. 이미 정치인들이 다 써버린 돈에 대한 공개와 비공개 지원금의 환불을 요청하는 방식이 있겠죠. 아니면 드라마처럼 학연, 지연, 혈연을 동원해서 이렇게 재밌게 풀어내거나요. 물론 이건 자국민끼리만 통하는 방식이겠습니다. 바이낸스가 본사를 다른 나라로 옮기면 되지 라는 대응은 bluffing으로 볼 수 있는데, 미국에서 해결하지 못하고 해외로 본사를 옮기는 경우 후발주자가 나타나서 이미 검증된 비즈니스 모델과 족보를 이용해서 미국 정부의 비호를 받으며 급격한 성장을 이뤄낸 다음 글로벌 마켓 경쟁에서 미국을 등에 업고 최적화된 규제와 영업 환경을 조성해서 해외로 도망간 회사를 말려 죽이는 방법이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리플사도 소송 도중 해외 이전패를 종종 이용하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소송을 진행하며 마무리를 지으려는 이유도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상황을 보면서 오, 역시 중국을 견제하는 슈퍼파워 미국, 이거 완전 현실판 넷플릭스네 라고 하면서 팝콘을 먹을 것인지는 앞으로 개인의 선택이 되겠죠. 여기서 한 발 더 나가려면 첫 번째, 바이낸스나 다른 거래소들의 후발주자를 미국 내에서 키울 생각이 있느냐. 두 번째, 중국 혈통에 따라서 넘버원 바이낸스부터 하나씩 두들겨 패는 과정에 반사이익을 보는 누군가가 있을 것이냐. 세 번째, 그리고 그게 잘 클 것이냐. 이쪽으로 머리를 굴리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후발주자를 양성할 생각이 없다면 바이낸스와 씨에프티씨의 소송은 중앙화 거래소에서 덱스, 탈중앙 거래소로 흐름이 옮겨가는 과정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이죠.
덱스의 대표주자 유니스왑이 어느 정도 커지기 시작하면서 그 유동성은 점프와 같은 브이씨들이 사용하는 중요한 창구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브이씨들에게 부족한 게 있다면 탈중앙 선물 거래소와 같은 솔루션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완전한 탈중앙 디앱으로 가는 선물 수요는 반드시 탄생하게 될 겁니다. 과정에서는 분명히 굴곡이 있겠지만요. 여기에 비트맥스 전 씨이오 아서 헤이즈도 크게 베팅을 한 상황이죠. 과거 음악이나 영화를 다운받는데 많이들 사용한 소리바다, 푸르나, 당나귀와 같은 토렌트에 의한 자료 공유를 막는데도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런 서비스들이 어찌 보면 탈중앙 조상급이라고 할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아이피가 노출되는 것을 이용해서 함정수사를 이용한 검거 방식이 도입되기 전까지는 서비스를 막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 탈중앙 서비스에서 사용된 게 화이트리스트와 블랙리스트를 사용해서 현금화가 가능한 중앙화 거래소의 입출금 제한에 협조를 구하는 방식이 아직까지 미국이 사용하는 제일 강력한 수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중앙 거래소들이 점점 커지게 되면 거버넌스 토큰을 증권 이슈로 두들겨 패서 중앙화 거래소에서 거래 중지를 요청하거나 기술적 결함을 이용한 시스템 공격을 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덱스의 대표 주자인 유니스왑도 건드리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시간적 여유가 충분한 듯 합니다. 일부 덱스 탈중앙 거래소의 성장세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렇게 순서대로 정리를 해뒀는데 일 년이 안 된 시간 동안 사용자는 세 배 이상 늘었고 볼륨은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나쁘지 않은 성장 속도죠. 사용자가 백만 명 수준으로 올라서게 되면 그때부터는 강력한 게임 체인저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부분이에요. 최근 레이어 투니 지케이 롤업이니 하는 것들도 장기적으로 보면 중앙화에서 벗어나 점점 탈중앙으로 이동하기 위한 움직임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싸서 느려서 이론상으로만 가능했던 덱스들이 더욱 싸지고 빨라지는 과정. 결국 프로젝트들이 개발할 플랫폼을 쓰면 코인 거래 등의 경제활동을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데, 플랫폼을 개발하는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브이씨들에게 초기 투자를 받고 코인을 찍어내고 거래소에 상장해서 그 가치를 인정받고 홍보를 지속하면서 개발비와 수익을 투자자들에게서 뽑아내는 그런 과정이 배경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이 전통 금융의 증권으로 치면 상장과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이 전체 과정이 아직 체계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평가가 굉장히 박할 수 있는 거죠. 정말 내재 가치가 없어 보이니까요. 예를 들어 포장마차에서 사 먹는 음식은 가격은 저렴할지 몰라도 비위생적이기도 하고 맛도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식 영업 허가를 받은 식당에서 밥을 먹는 게 안전할 확률이 더 높은 거죠. 비용을 더 지불하더라도 깔끔하고 위생적인 것을 원하는 분들은 그런 식당으로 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드물게 이렇게 포장마차지만 미슐랭의 스타를 받는 대박 프로젝트들이 탄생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선택은 본인의 몫이 되겠죠. 최근 미국의 금융이 흔들리면서 코인을 더욱 강력하게 견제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위기를 막으려면 돈을 풀어야 하는데 돈을 풀게 되면 반드시 반사적으로 자산시장의 상승이 발생할 수밖에 없죠. 기업들의 실적도 좋지 않고 경기가 순식간에 좋아지기도 힘들고 은행까지 신뢰를 잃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주식에 투자를 하는 수요보다 코인에 투자를 하는 수요가 급격히 늘어날 것을 견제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중앙화 거래소가 막혀도 탈중앙 거래소가 점점 성장하고 있고 결국은 어느 선에서 타협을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창펑자오 역시 이 상황을 빠르게 해결하는 데 노력을 할 겁니다. 저스틴 선 역시 마찬가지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